어? 왜 이걸 주지? 차가 한 칸 들어서는 건 안 되죠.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장군에 끝나니까. 그러면 이것도 이 차는 아마 죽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아니다, 외통이구나. 장군을 이렇게 치면은 야, 누구야? 아이디만 보면 겁나는데? 야, 프로 부계정 맞아? <laughs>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프로 부계정? 아, 맞나 보다. 와, 누구야 너? 요렇게 이제 좀 안궁하면서 두니까 둘 게 없네요. 이제 포를 좀 분할하고 싶다 이거네. 아, 이걸 올렸어야 됐나? 하고. 어? 이거 때리면 어떡해? 때리면 그냥 먹으면 되죠. 포로 막으면 되니까. 먼저 올렸어? 그러면 맞는 거를 먼저 올려야 되나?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 와, 압박감이 장난이 아니네. 때린다, 민다. 아, 이건 좀 잘못 둔 것 같다, 느낌상. 이건 뭐 올려줘야 되고. 그럼 수비 한번 해줘야겠네요. 말을 지켜줘야겠네. 뭐 하자는 거야? 아, 싸움 시키고. 자, 여기서 일단 뭐 이렇게 둘게요. 땡긴다? 뭐야 이거? 먹으면 뭐 둔다는 거지? 아, 봐달라고 할 건데. 잠깐만, 이거 때리면은 차로 먹는다. 아, 안되네. 일단 올리겠습니다. 음? 다리 안 좋아졌고.
일단 미끼 하나 줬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이거를 걸렸는데 어떻게 수비할까 한번 봐볼게요. 아, 그렇게 둔다고? 뭐야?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 수네요. 근데 이 말을 이따가 너 어떻게 지키려고 그러니? 이거 마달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두는 거야? 일로 뜬다는 건가? 뭐 상 달라고 할게요. <clears throat>
10초 남았습니다.
뭐 지금 두 가지 방법이, 아, 이렇게 두면 안 되네. 아, 이거를 포를 달라고 할 거 그랬나? 아, 그럼 포 달라 그러면은 포로 상을 때리는구나.
10초 남았습니다.
끝으로 온다. 내가 먼저 가면, 마달라고 가면은 그냥 이쪽으로 움직여 버리니까
10초 남았습니다.
같이 바꾸고, 그 다음에 이 자리 와야겠네요. 이거는 뭐 궁 틀면 너무 좀 속 보이는 수 같죠? 궁 틀면 아무것도 없어서. 같이 먹어달라 이거네? 먹고 장군을 칠까 말까. 근데 장군 치기 전에, 아, 마달라 그러면 아까부터 이렇게 온다 그랬지? 자, 이렇게 장군이 있었는데 일단 장군 쳐봐. 마달라고 가봐. 그럼 이 차 못 움직이니까 이 자리를 뜨고, 그 다음에 이 차 움직이는 순간 막아 죽으니까 움직이진 못할 거야.
10초 남았습니다.
달라 그래, 먹어. 잠깐만. 묶인 거 싫으니까
10초 남았습니다.
피하면은 이렇게 두고, 근데 이따가 궁이 한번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어? 왜 이걸 주지? 차가 한 칸 들어서는 건 안 되죠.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장군에 끝나니까. 그러면 이것도 이 차는 아마 죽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아니다, 외통이구나. 장군을 이렇게 치면은 궁으로 먹잖아요. 그러면 요수에 이제 양수겸장이고요. 사로 먹으면 이쪽 차가 이쪽에 붙으면서 외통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아, 이제 슬슬 이제 막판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8단분. 자, 공 내려서 양차 합세를 할 것 같아. 이거는 차가 나가줘야겠네. 그러면 여기까지 오고, 그러면 끝에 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두고 먹고, 마가 아마 나올 거예요. 아니면 이걸 올릴 수도 있고. 그러면 이걸 이렇게 두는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걸 한 번 더 올리고, 여기서는 장군을 이게 그냥 이걸 먹으면 먹고 이렇게 올라갈 때, 아, 장군에 어쩌고저쩌고 나오니까 되게 좀 간단한 수비법이 있습니다. 일단 장군을 먼저 칩니다. 그 다음에 병을 이렇게 올려갖고 두면은 그때 차가 한 칸만 올라서면 일단 자꾸 죽을 거예요. 그랬을 때 상이 나가서 수비를 해주면 여기는 일단 또 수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포를 달라고 왔을 때는 아, 어떻게 줘야 되지? 포를 달라고 와야 되나? 아, 병을 쑤시면은 맞네. 병 쑤시면 되네. 상에 이렇게 오는 게 좀 무서워서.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올 수도 있긴 있습니다. 뭐야? 그러면 이거 먹는데? 어? 그러면 이거 먹는데? 네, 수고하셨습니다.